제 이름이 이지연입니다. 이따 끝날 때 제가 누구냐고 한 번 더 질문을 드릴 거예요. 기억해 주십시오. 아시겠죠? 제 이름이 누구라고요? 이지연. 감사합니다. 이지연입니다. 요새 환절기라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. 그죠? 어제도 바람과 같이 사라졌다가 오늘 아침에 바람과 같이 돌아온 강사 이지연이고요. 저는 공부를 늦게 시작했어요. 왜냐? 배워서 남 주려고. 누구한테 배웠냐? 우리 박 원장님한테 배웠습니다. 무대가 여기 지금 좁다고 생각하시죠? 여기 아까 올라오셨던 우리 김혜정 강사님도 이 자리에 지금도 저도 떨려요. 떨리는 건 마찬가지지만 원장님한테 이런 무대 자리 받고 오늘도 오세요라고 해서 여기 왔어요. 근데 저 어떻게 됐냐면요. 4년 공부 다 끝내고요. 내년 봄에 졸업과 동시에 석사 진학합니다.
와!
<laughs> 현재 병원에서 사회복지팀에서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 이렇게 뵈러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무대가 적다고 전국 8도 강산에서 저를 다 불러주시더라고요. 지난달에 정읍 가서 강의하고 왔습니다.
와! 와!
제가요, 말을 좀 잘하는 그런 달란트를 좀 타고 태어나긴 했나 봐요. 근데 이 말을 좀 더 좀 조리 있고 선생님들한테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어서 수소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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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 우리 선배님 찾아서 여기까지 왔죠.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배웠습니다. 저는 선생님들 보시다시피 이 노래, 율동 절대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. 이게 잘 안 돼요. 그렇게 연습을 하는데도 안 돼요. 그래서 여기 왔는데 웃음 지나 계속해서 세 번씩 웃으셨잖아요. 그죠? 그 세 번 웃음을 웃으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 웃어야 될까요? 혼자서 미친 XX처럼 막 웃기 시작합니다. 혼자서 어떻게? 우리 집에 계신 그분이 드디어 네가 미쳐서 머리에 꽃을 꼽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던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요. 옆에서 운전해주고 지난번에 정읍 갈 적에 같이 데리고 갔어요. 운전기사라고 살짝 꼬드겨서 갔는데 가다가 고속도로잖아요. 휴게소에서 쉬었다가 나오는 순간에 혼자 빵 터지게 지금처럼 웃는 거예요. 제가 깜짝 놀랐어요. 혼자 자기가 아! <laughs> 이러고 웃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남자를 이렇게 쳐다보다가 뭐지?
이게 살며시 스며드는 거예요. 웃음은 나 혼자 웃어서 좋죠. 혼자 웃고 싶어서 웃으려고 막 찾아. 웃을 수 있는 방법을. 근데 어떡하다가 피식거리고 웃기 시작하다 보면 막 큰 소리로 웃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이렇게 모여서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웃으시면 웃음의 효과는 몇 배? 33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요거